안녕하세요. 오늘은 수채화 기초과정 투명체 원기둥을 그려봤습니다. 투명체라는 것은 이제 말 그대로 투명한 재질의 물건을 말하는 것으로 어, 주변에서 우리가 쉽게 접할 수 있는 물건들은 유리, 뭐 투명한 플라스틱 등이 있겠죠. 투명하니까 이제 무채색으로 흰색과 검정색만을 이용하여 그리는 분들도 있겠지만 저는 그렇게 하면 좀 재미가 없어가지고 매번 색조를 약간 입히려고 노력하는 편입니다. 너무 고채도로 채색을 하면은 이제 투명체의 느낌도 잘 안 살 것 같고 그림 자체가 유치해질 것 같아가지고 약간 칙칙한 느낌의 톤으로 칠해주었습니다. 보랏빛이 도는 부분은 세피아, 울트라마린, 브라운 레드를 각각 농도를 조절하며 칠해주었고, 약간 초록빛이 도는 부분은 섀도우 그린과 peacock green 그리고 어, post color white를 조색하여 칠했습니다. 투명체가 이제 빛을 투과시키긴 하지만 투명체의 두께가 두꺼워지면 두꺼워질수록 굴절률이 좀 심해지는데, 보는 시점에서 상대적으로 약간 두께가 얇은 중앙 파트는 굴절이 잘 일어나지 않아 가지고 어, 투과를 좀 잘 하는 편이고, 외곽으로 갈수록 보는 시점에서 두께가 두꺼워지기에 그쪽은 굴절이 조금 일어나서 어, 상대적으로 투과가 잘 안돼서 살짝 어두워지는 느낌이 생깁니다. 투명한 물체도 이제 그림자는 있기에 바닥에 생기는 그림자를 적절하게 그려주는 노력을 했습니다. 이게 오랜만에 개체라 어, 붓질도 서툴고 뭐 하지만 소묘하듯이 툭툭 그려봤는데 어, 재미는 있었던 것 같고요. 어, 투명체의 종류도 이렇게 가운데가 뚫려진 실린더, 관의 형태도 있겠지만 어, 뚫려있지 않은 꽉 찬 통유리의 느낌의 원기둥도 있을 테니까 다음 시간엔 그걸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어, 기초과정 투명체 실린더를 그려봤고요. 다음 시간에 조금 더 좋은 그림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